Why do you always use binoculars?
Mm. It helps me see things closer, even if they're not very far away. I pretend it's my magic power.
Hmm. That sounds like poetry. Poems don't always have to rhyme, you know. They're just supposed to be creative. So, what do you want to be when you grow up?
I don't know. I want to go on adventures, I think.
좋은 아침. 제가 지금 쓰는 수분크림이 요만큼 남았거든요. 그래서 이걸 원래 사야지 사야지 하다가 요 콜라보를 할인할 때 사고 싶었단 말이에요. 이거를 한창 놓쳐가지고 못하고 있다가 오늘 보니까 이게 온라인에서 할인은 하는데 품절인 거예요, 또. 근데 난 이만큼 남았는데. 근데 보니까 여기 구매 가능 매장에서 여기 성수역점 이런 데 가서 픽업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주문을 해보려고요. 결국 이렇게 두 개 주문했어요. 이 브랜드 할인 쿠폰이 조금 더 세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어차피 세럼도 반통밖에 안 남아서 그냥 할인하는 세럼이랑 soothing크림에서 둘 다 샀어요. 그 시간은 열두 시 사십 분 좀 지났고요. 오늘은 한 두 시, 오늘은 두 시 반쯤에는 집에서 준비 끝내고 출발해가지고 서울숲 갈 거예요. 준비도 하고 밥도 먹고 나가려고요. 점심부터 밖에서 먹으면 좀 부담스러워. 짜잔! 손톱 정리 완료!
So you made another
오늘의 옷. 오늘은 좀 큰 니트를 오랜만에 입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안에 이렇게 쭉티 하나 입고 니트 입고 그리고 긴 치마. 양말을 고르면 이 정도도 괜찮고. 흠, 쏘쏘. 어차피 신으면 발가락은 안 보이니까요. 어, 아니면 발가락 양말을 신을까? 이거 신은 김에? 어, 귀여운데? 몸에 끄나. 응? 귀엽군.
엄청 귀여운 자동차.
응? 그러네.
So, what do you want to be when you grow up?
너 깨봤어? 근데 상상보다 안 딱딱하네?
어? 이거 아이스인가?
맛있은 것 같은데?
럭키.
음, 음, 안 달다. 이런 걸 샀다가 다 버려가지고 이제 마음이 아파서.
어, 얼음 그래서 맨날 엄마가
나 저런 거 좋아해. 가격이 나름 합리적이야.
집중 안 해도 되는 거 보고 싶은데.
냉부 안 나왔나?
냉부는 좀 제대로 보고 싶고.
음. 음, 맛있겠다.
이거 먹어야
이 정도 괜찮은 것 같은데?
어묵 좀만 넣을까?
귀여운 것 같아. 응. 저기 만 원, 이만 원에 팔 거라면? 귀여운, 귀여운데? 겨울 옷이잖아, 그치?
겨울 옷이긴 한데 겨울에 입기 조금 부적합하긴 해. 그거만 입긴 추워서. 딴 것도 입어볼래?
추천해줄 거 있어?
이거나 이거? 걔는 너가 진짜 안 입는 스타일이긴 하다. 걔는 나한테 그 밑에가 너무 쪼여서 안 입게 돼.
입을 거, 입으려면 입을 것 같긴 하다.
너가 지금까지 입은 것 중에 걔가 제일 괜찮아. 사이즈 때문에.
어.
밑에가 엄청 타이트하거든 나는.
음, 나는 안 타이트.
그래서 난 좀 보기 싫더라.
오케이, 입어주고.
걔도 괜찮을 것 같다.
어, 이것도 예쁜데?
너가 입으니까 도 괜찮네.
나는 그- 나는 그 뭐지? 딴 거는 다 괜찮거든. 근데 그거 때문에 싫었어.
그래? 이게 예쁜데 근데?
아, 난, 난 왜 이렇게 그게 싫냐?
어, 이거, 이거 잘 입을 것 같은데? 예뻐.
예쁘다. 잘 어울린다.
예쁜데?
너 너가 산 거 같아.
내 거다. 예쁘고만 해.
그렇게 입으니까 귀엽다.
응. 여기만 거는 거 귀여운데?
아, 여기 쇼츠 입어도 귀엽겠다.
응.
그 쇼츠에 그 뭐지? 부츠 신어도.
어. 마음에 들어요.
음.
Why do you always use binoculars?
It helps me see things closer, even if they're not very far away. I pretend it's my magic power.
Hmm. That sounds like poetry. Poems don't always have to rhyme, you know. They're just supposed to be creative.
좋아? 안녕하세요. 어디 앉을까?
아까 봤어서.
응. 너 것도 봐봐.
가자. 어. 조금만 더 들어줘. 화장실도 가게. 머리 조심해.